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은 초대교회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초대교회가 이 탄생한 순간부터 교회는 어떤 공동체였냐? 예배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예, 교회는 어떤 공동체냐? 교회는 탄생할 때부터 예배하는 공동체였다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사십이 절에 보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 다음에 사십이 절에 보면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십육 절에 네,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집에서 떡을 떼며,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이 모든 것들이 어떤 요소를 얘기하고 있냐면 예배의 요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은 어, 사도들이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 떡을 뗐다는 것은 주의 만찬 예식을 가진 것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주의 만찬 예식은요 매 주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모여서 예배드리기 전에 주의 만찬 예식을 어, 초대교회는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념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배의 요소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기도했죠. 예배 때 모여서 기도했고, 그 다음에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예배하기 위해서 모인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떡을 뗐다는 것은 집에서도 예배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찬양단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성가대가 찬양하고, 여러분 우리가 예배 요소 안에 우리가 찬양이 들어가 있잖아요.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찬양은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칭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찬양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냐? 예배의 요소들입니다. 예배의 요소. 그래서 여러분 어, 이 교회는 탄생할 때부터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흩어져 있다가 오늘 이렇게 주일날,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열한 시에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가 왜 모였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인 거예요.
그냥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있다가 각자의 삶을 살다가 여러분 이날을 구별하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셨죠. 이날에 우리가 왜 모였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 교회가 탄생할 때부터 하나님을 예배했냐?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교회는 탄생할 때부터 예배하는 공동체가 됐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예배드리기 위하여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을 한 거죠. 우리가 왜 구원받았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왜 존재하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네팔에서 사역하는 제 친구 선교사가 있습니다. 박한철 선교사. 이 친구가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네팔 땅에 들어가서 어, 네팔 땅에 가서 먼저 교회를 세우지 않고 어, 네팔의 포카라라고 하는 지역에 군중들 속으로 들어갔다라고 얘기해요. 군중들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하고 친해지고 친해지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거듭났어요. 그러고 나서 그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사님, 우리 교회를 세웁시다 라고 얘기했다 그래요. 참 놀라운 일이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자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개척 예배를 드리는데요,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창문을 열어두고 교회당 안에 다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이 간증을 하는데 여러분 참 이게 제가 은혜를 받았거든요. 이게 뭐냐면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예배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너무나 사모합니다. 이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특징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지칠 때가 옵니다. 지칠 때가 와요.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을 넉넉히 감당하다가도 지칠 때도 옵니다. 교회 봉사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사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목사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때로는 지칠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고 좌절할 때도 있어요. 또 여러분, 어, 기관장으로 봉사하시는 분들, 구역장으로 섬기는 분들도, 또 주일학교 교사와 학생부 교사로 섬기는 분들도 때로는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가대원으로, 또 차량 봉사로, 또 교회 청소로, 식사 당번으로 섬기다 보면 어느 순간 지칠 때가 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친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지친 우리가 어떻게 회복해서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봉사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위로부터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힘 주셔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는 힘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피피티는 제가 준비하지 못했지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우리가 봉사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래요. 여러분, 은혜 받고 봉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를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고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봉사가 먼저냐 예배가 먼저냐라고 얘기한다면 예배가 먼저입니다. 예배 드리고 은혜 받고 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남편과 자녀들을 섬길 때도 어떻게 섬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직장 생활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은혜 받아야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고 일주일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초대교회는요, 무서운 핍박이 있었거든요. 엄청난 핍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요, 감옥에 갇히고 사형도 당하고요, 엄청난 핍박이 초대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요, 이단의 미혹들도 많았습니다. 교회 안에 이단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온갖 시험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고난도 많았고 환난도 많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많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그 무서운 핍박을 견뎌낼 수 있었고 이단의 미혹도 견뎌낼 수 있었고 그리고 온갖 시험도 견뎌낼 수 있었냐? 그 비결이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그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그들이 시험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절망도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여기 계시지만 유재하 권사님이 대장암 판정을 받으셨죠. 그때 참 남편분도 낙심하고 권사님도 참 낙심했어요. 몇 년 전의 일입니다. 너무 낙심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목사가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예배를 드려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예배 드려드리는 것밖에. 그래서 사모님하고 가서 항암 치료 받고 오면 가서 예배 드려드리고, 또 항암 치료 받고 오면 예배 드려드리고. 근데 그때 제가 가서 너무나 은혜 받은 게 뭐냐면요, 권사님이 예배 드리면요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세요. 제가 말씀을 준비해서 갔는데 말씀을 너무 사모하니까 막 말씀이 저, 제 입을 통해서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말씀이 막 쏟아져 나오고 막 그냥 저도 생각지도 못한 말들이 막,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요, 예배 끝나면 권사님이 또 살아요. 권사님이 또 회복돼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견뎌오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예배는 무엇이냐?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무엇이냐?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 예배가 얼마나 은혜스러웠는지 오늘 본문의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을 막 나눠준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소유에 대한 욕심이 없었습니다. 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예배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요 나눠주고 싶어요. 은혜 받으면요 누군가에게 이것을 나눠주고 싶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요 뭐 하나라도 나누고 싶어요. 뭐 콩 하나라도 나누고 싶고 뭐라도 하나도 나누고 싶은 마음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 나누어줬어요. 나눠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거라고 욕심 부리지 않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자꾸 나눠주는 삶을 살았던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많은 핍박을 받고 있잖아요. 많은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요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요, 날마다 성도들이 더해졌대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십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기 온 백성은 누구를 얘기하고 있냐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칭찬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야, 정말 이 사람들은 대단하다. 이 사람들은 정말 다른 사람과 다르다. 일반 백성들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그, 그 칭찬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나도 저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저 사람들처럼 구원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변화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믿지 않는 남편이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여러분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진정한 예배를 드렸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 현상이 뭐냐면 첫 번째는 얼굴이 빛납니다. 얼굴이 빛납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과 대면해서 교제했거든요. 거기서 이 사람이 십계명을 받아갖고 내려왔거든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얼굴에 광채가 나갔고요. 사람들이 모세를 볼 수가 없어서 그래서 모세의 얼굴에다가 수건을 갖다가 덮, 덮었잖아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얼굴에서 광채가 난 거예요. 얼굴에서 광채가 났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요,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얼굴빛이 달라집니다. 얼굴에서 평안함이 넘치고 얼굴에서 기쁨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얼굴빛이 달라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쁨이 충만했는데 다윗은요, 오벳 에돔의 집에서 법궤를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법궤를 가지고 올라오는데 이 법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거든요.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요, 막 기뻐 뛰면서 찬양했어요. 기뻐 뛰면서. 막 기뻐 뛰면서 찬양하다가 바지가 내려갈 정도였잖아요. 근데 그 아내 하갈이, 예, 미갈이, 미갈, 미갈, 그의 아내 미갈이 멸시했습니다. 아니, 왕이 돼갖고 채통도 없이 어? 바지가 내려갈 정도로 저렇게 하냐. 근데 여러분, 다윗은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기쁨이 충만했어요. 그 아내가 뭐라 그러건 상관없어요. 하나님을 만난 기쁨이 그에게 충만했습니다. 기쁨이 충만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요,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사야는 거룩한 제사장이었으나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뭐라고 고백했냐면, 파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하면서 그는 나뒹굴었습니다. 막 회개하고 자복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다메섹 도상으로 올라가다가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사도 바울도 뒤집어졌습니다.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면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을 때 눈물을 주체할 수 없고요, 눈물이 터져갖고 눈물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 눈물이 펑펑펑 터졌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의 만찬 예식할 때 나를 기념하라라고 하는 써있는 그 빨간 그 이제 성경 구절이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동산침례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그 구절을 보고요, 눈물이 터져갖고요, 예수님, 예수님을 기념하라 그랬잖아요. 예배 시간 내내 울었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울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회개의 역사거든요. 주님을 만나면요, 회개가 터지는 거예요. 회개가 터져서 삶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요, 모세처럼 얼굴에 광채가 나고요, 다윗처럼 기뻐 춤추고요, 이사야나 사도 바울처럼 대굴대굴 구르면서 회개하는 역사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예배가 자꾸 형식적으로 바뀌는 것을 여러분 이걸 두려워하셔야 돼요. 예배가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겉모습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로 우리가 드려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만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과 마음을 나눌 때 이게 진정한 만남이죠. 사람을 만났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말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그 느껴지잖아요. 그냥 사람이 그냥 대충대충 말하고 나한테 그냥 그러면 마음이 교감이 안 되면 이게 만났다고 볼 수 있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왔다면 하나님과 마음이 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사울왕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아말렉과 전쟁할 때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뭐라고 했냐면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이것을 불순종했어요. 어, 어떻게 했냐면 아각왕과 가장 좋은 소와 양을 죽이지 않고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했던 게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죠. 하나님은 다 죽이라 그랬거든요. 모든 것을 다 죽이라 했어요. 이 아말렉에 속한 모든 것을 다 죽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아각 왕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죽였고 그리고 좋은 소와 양은 죽이지 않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한, 청종한 것을 좋아하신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을 들었으면 사울 왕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해야죠. 자신을 버리겠대요. 사울 왕을 버리겠대요. 근데 사울 왕이 충격적인 얘기를 합니다. 충격적인 얘기. 지금 사무엘 선지자에게 경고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겠다 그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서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내가 죄를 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회개해야 되는데 사울 왕이 뭐라고 얘기한지 아십니까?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백성들 앞에서는 나를 좀 높여달래요. 나를 좀 높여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무엇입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죠. 범죄한 것을 드러났다면 회개해야죠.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백성들 앞에서는 좀 나를 높여달래요. 백성들 앞에서는 나를 높여달래요. 이 사람은 어떤 게 있었냐면요, 사람들 앞에 창피당하는 거 싫었던 거예요. 이런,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 앞에 나를 좀 높여달라고, 나를 좀 인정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나 충격적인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 왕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었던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보여지는 예배에 신경 쓰는 것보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보여지는 예배만 신경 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셔야 돼요. 교회 예배의 환경을 우리가 볼 때가 있고요. 상황과 형편을 볼 때가 있고요. 우리가 주변의 환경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예배 잘 드렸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서도 하나님 앞에 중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고는 사실입니다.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중국 지하교회를 갔을 때 일입니다. 이분은요, 미국의 최고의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님, 거기는요 정말 시, 시설이 너무 좋습니다. 이 목사님이 담임하는 미국의 교회는요, 극장식 의자가 있습니다. 극장식 의자에 앉아서 예배드리고요. 에어컨 시설 좋고 냉난방 시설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음향은 최고입니다. 최고. 음향 시설. 그리고 찬양단도 최고의 찬양단. 뭐 다 최고입니다. 최고. 그런데 이곳에서 예배드리다가 중국 지하교회를 갔더니요, 거기는 에어컨도 없고요, 안락한 의자도 없고요, 강대상도 없고요, 뭐 이런 곳에 가서 예배드리는데 성도들이요, 예배를 너무 사모하는 거예요. 이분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에어컨이 없는데도, 의자가 없는데도 이 사람들은 며칠씩 걸려서 걸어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를 드려서 이 목사님이 말씀을 전했는데 또 전해달라고, 또 말씀을 더, 더, 더 전해달라고 그러면서 이, 이 예배를요, 새벽까지 예배를 드렸다 그래요. 새벽까지. 여러분, 이걸, 이걸 보고 이분이 충격을 받았어요. 예배는 환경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중심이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라는 사실을 이분이 깨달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정말 영적으로 드려지는 예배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예배당 건물이나 음향이나 뭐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는요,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드려지는 예배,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고 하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이 임했는데요, 우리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 누가 오셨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얼마든지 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을 의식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여러분 영으로 진리로 예배를 드리며 얼마든지 그분을 만날 수 있어요. 그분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습니다. 우리 안에 누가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 속에 누가 오셨냐면 성령이 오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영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됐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라. 삶으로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우리 안에 오셨으니까 우리를 만나 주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냥 나 혼자 그냥 교회 나오지 않고 그냥 나 혼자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고 그냥 나, 나 혼자 유튜브로 예배 드리고 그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완전 어떤 특별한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예배당에 나올 수 없는 상황, 그럴 때는 유튜브로 예배 드릴 수 있죠. 유튜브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예배당에 못 나올 상황, 그런 상황이면요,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 이십일 절에 보면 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건물마다 서로 연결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인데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 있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서로 연결된 연합된 성전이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혼자 예배 드릴 수 있죠. 특별한 상황에는 혼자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혼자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예배해야 됩니다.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그냥 나 혼자만 예수님 잘 믿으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함께 모여야 돼요. 교회 공동체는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그곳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혼자 예배드리면 주의 만찬 예식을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겠어요? 혼자 예배드리면 어떻게 말씀을 전달받을 수 있겠어요? 혼자 예배드리면 어떻게 신앙교육을 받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혼자 예배드리면 어떻게 여러분 서로 성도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 모여서 예배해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예배를 위하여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둔포침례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 둔포침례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지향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둔포침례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 그랬죠? 모세처럼 얼굴에 광채가 나고 다윗처럼 기쁨이 충만하고 이사야나 사도 바울처럼 회개가 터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기 소유를 나눠주는 그런 감사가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예배를 드리는 우리 둔포침례교회 예배 공동체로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